완벽한 그녀, 수애를 향한 편견 중 가장 큰 것은 뭘까요?
차갑다.
고민이에요. 어떻게 조금 더 친근하게.
로맨틱 코미디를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있어요. 사적으로 보여주는 자리보다는 어떤 작품의 어떤 캐릭터로 다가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제가 앞으로 하나씩 풀어나가야 될 숙제인 것 같아요.
싱긋 미소 한번 날려주세요. 하나, 둘, 셋.
앞으로는 웃음의 여왕이라고 불러야 할 것 같네요.
여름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파이팅!
다음은 스타 순환시대 이광수 씨 편입니다. 런닝맨의 한 장면인데요. 과연 광수 씨에게 어떤 순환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아, 지난주에 봤는데 무슨 전학생이에요.
얘들아, 처음 온 친구야.
야, 너 인사하지 마.
들어와, 들어와.
저런 친구들 꼭 있어요.
진짜 옛날 방법.
이번엔 족구장으로 가볼까요? 여기서 광수 씨에게 다가온 두 번째 순환은
예. 좋다! 아, 또 말 못할 아픔이죠.
광수 씨 아프기보다 창피할 것 같은데요. 다음은 축구장입니다. 광수 씨의 세 번째 순환은
안면으로 아, 이렇게 맞기 쉽지 않거든요.
광수 씨 언젠가 활짝 웃는 날이 올 것 같네요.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곳, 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일본 팬들이 정말 많은 것 같은데 바로 초신성의 리더 윤학 씨의 제대 기념 팬미팅 현장입니다. 오리콘 차트 1위를 기록하는 등 일본에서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는 그룹 초신성.
예.
笑顔。リーダーシップ。
오전 10시 드디어 팬들 앞에 모습을 드러낸 윤학 씨.
신고합니다. 병장 정윤학은 2013년 7월 24일부로 전역을 명받았습니다. 예, 신고합니다. 선고!
곧바로 진행된 팬미팅, 비가 오는데도 그 열기는 뜨거운데요.
정말 많이 들어오셨네요.
조금이라도 더 가까이 그리고 더 많이 윤학 씨와 한국에서 좋은 추억을 만들고 싶은 일본 팬들.
멀리서 많이 들어오셨습니다.
네, SBS 모닝와이드 시청자 여러분, 몸도 건강히, 마음도 건강히, 정신도 건강히 전역을 했으니까 앞으로 저희 한국에서도 일본에서도 아시아에서도 활동하는 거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쇼리였습니다.
예.
웃어요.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악역. 최근 가장 핫한 악역 스타는 누구일까요?
민준국이요.
복수로 이를 갈면서.
한여름 간담을 서늘하게 하는 이는 바로 너목들의 악역 정웅인 씨. 그리고 황금의 제국에서 악랄함의 끝을 보여주는 손현주 씨.
늘 착한 역만 해서 되겠습니까? 미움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두렵지 않습니다.
이보다 더한 악역은 없다. 스캔들의 박상민 씨. 설문조사에서 3위는 박상민, 2위 손현주, 1위는 역시 정웅인 씨가 차지했는데요.
예.
정말 쇠파이프로 그 유리도 가짜 유리도 아니고 진짜 유리예요. 유리가 막 파편이 튀는데도 열심히 쇠파이프로 때려치고.
민준국이 뽑은 이 최고의 악한 장면.
말하면 죽일 거다. 네 말을 들은 사람도 죽일 거야. 고마야, 여기 먹물 먹은 등신들은 모두 다 내 편인 것 같구나. 여기서 나가면 말이다. 다음은 너하고 저 기집애 차례다. 아마 가장 패러디 많이 되고 네, 그런 요소지 않을까 싶습니다.
섬뜩하네요.
다이어트 안 하면 죽일 거다. 너한테 음식을 준 사람도 죽일 거야. <laughs> 저를 잡으러 한번 와보시죠.
악역을 소화하는 배우에게는 꼬리표처럼 따라다니는 오해가 있기도 하죠.
아주 죽이고 싶어.
건달 역할을 좀 한 3편 했는데 실제 그쪽 생활하신 분들이 자기랑 같은 생활을 하시는 분인 것 같다고 사실은 부드럽죠? 웃어? 웃어?
섬뜩하네요.
무서워요.
악역을 잘하든 뭐 선한 역을 착한 역을 잘하든 어떤 역이든 시시한 역은 없거든요.